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게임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게임의 이름은 No Place Like Home. 음, 지금 현재 제가 세 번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 했을 때하고 지금하고 메이저급 업데이트가 두 번 정도가 진행이 돼가지고 정말 많은 게 바뀌었다고 해요. 정말 재밌는 게임이고요. 많은 지형이 나왔다고 하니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재밌어요. 스팀 평가도 정말 좋습니다. 영어 게임이긴 하지만 영어가 그닥 많이 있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예, empty slot 플레이를 누르시고요. 음, 튜토리얼부터가 바뀌었어요. 지금 원래 이런 거 없었거든요. 오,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이게 최적화가 많이 됐어요. 정말 많이 부드러워졌는데요. 오, 그리고 더블유에스디 탭, inventory, quest, inventory, 음, encyclopedia, 뭐 이런 컨트롤 보시면 되고요. 맵이 생겼네요. 맵이 없었는데, 어, 제 기억으로는 맵이 없었는데 맵이 생겼어요? 오, 예. 음, 컬렉션, Collectibles, 음, coming soon, cooking recipe 이런 것들 있고요. 많이 업데이트 됐죠? 네, 스페이스바 슝 슝 재밌습니다. 아, 그리고 최적화 정말 잘 됐다. 영어는 그닥 필요 없습니다, 이거. 그리고 클릭, 그쵸? 이건 됐고, 와, 이거, 야, 이거 생겼네. 이거 없었거든요. 와, 이야, 드릴까지. 야, 재밌는데? 이제 스페이스바로 쭉 땡겨오고요. 오케이, recycle. Recycle 우클릭 하시면은, 오케이. 우클릭 하시면은 이 trash, 쓰레기를 넣어서 recycle 해주죠. 그러면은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이거 recycle material 이게 나오고, 이건 뭐냐? 어, prepared meal. 음, 여기는요, 특이하게 이 음식이 돈이에요. 음식이 이렇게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우클릭 하시면은 이렇게 쭝쭝 물 해주고요. 어, 여기 있죠? 음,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물을 가지고 오고요. 왼쪽 상단에 보시면 체력이 있고 미리 물 표시가 있죠? 물 게이지가 저거예요. 음, 이거 이게 나오죠? 다 해주네. 오, 좋아, 튜토리얼 좋아졌다. 이 이 키 누르면은 수확이 되고요. 여기다 요리에다가 넣으면은 이렇게 음, 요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이게 나오는, 아, 여기서 그러는구나. 이게 지금 preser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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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serve. 여기다가 감자를 넣으면은 왼쪽 하단에 이걸 준다라는 거죠. 이 압축기, 압축기 맞겠죠? 이 키를 눌러서 가져오고요. 어, 아, 이게 레시피구나. 워크샵 테이블에서 이 테이블 여기 여기 튜토리얼 여기 레시피에서 음 레시피를 얻는데 필요한 재료네요. 이게 오케이 됐고요. 음, 됐죠? 이 상태에서 이쪽은 음, 이걸로 이걸로 또 워크샵에서 레시피를 만들 수가 있다. 오케이. 배우고 왼쪽 하단에 밀로 배우고 오른쪽 하단에 저거 material 저걸로 만든다. 음, 이 번을 놓고 이게 회전이 안 되는데? 원래 회전이 안 됐었나 이거? 회전 되잖아 이거. 이거 어, 어 되죠. R키 R키로 회전됩니다. 음, <laughs> 이게 닭장. 그리고 닭한테 감자를 주면은 저 닭장 있어야 돼요. 그래야 닭들이 이 닭장 근처로 와서 저한테 달걀을 줍니다. 감자를 이 가-, 감자를 갖고 지은 상태에서 가까이 가면은 이렇게. 그래서 감자가 계속 소모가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달걀을 줍니다. 달걀, 달걀, 음, 달걀. 와, 많이 없다. 와, 이거 이거 이 키를 눌러서 이렇게 넣게 되면은 뿅! 배터리! 그리고 이게 지금 생겼어요. 말 타는 것 같은데 라마? 약간 배터리를 달라고 하죠?
뭐 아직 탈 수 있는 건 아닌가? 음, 여기인 것 같은데 이거를 지어야만, 위에 보시죠. 라마 삼분의 일. 얘한테 하나 더 주면은 하트가 되면서 삼분의 이. 그리고 얘한테 주면은 삼분의 삼. 됐죠? 탈 수 있는 건 아닌가 본데? 이거 없었습니다. 저 할 때는. 모르겠네요. 삥! 그 다음에 이제 전투! 전투 부분. 오케이. 얘는 원거리. 원거리. 음, 오, 많이 바뀌었다. 이거 부드럽게 많이 됐다. 알키가 회전. 음. Are you sure want to pick? 오케이. 갖고 와. 음. Component 부품이죠? 음, 어떤 부품 같은 거고. 오케이. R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다시 수거를 할 수가 있네요. 음, R키. R키를 누르면은 설치한 것을 다시 회수할 수 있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tutorial, 오, tutorial까지 있고 좋다. 영어가 없어도 뭐 그림으로 <laughs> 모든 게 다 설명이 되는. 음, 영어가 그닥 필요 없습니다. 이제 주민들을 이제 찾게 되면은 한 명씩 찾게 되는데, 그거 제외하고는 뭐 영어는 그렇게 필요 없는 게임이라는 거. Some press needs, 이게 프레스 이게 필요하다는 거죠. Build a pressing machine. 아까 그거, 이거 만들었던 거, 그거를 음 만들어라 이건데. 오케이, Build a kitchen core. Chicken coop. 치킨이죠, 치킨. Kitchen이 아니라 치킨 같은데. 음 그리고 이 상자에 따라서 좀 있어요. 어, 상자다. 뿅. 보시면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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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지 앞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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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안해. 음, 야니들은 그냥 쓰레기만 주는 거, 아무것도 없는. 그냥 이렇게 쓰레기만 주고, 어, 상자 있다. 오, 야네들은 판자 이런 것도 줘요. 판자, 판자 같은 거 주고, 그리고 이렇게 음식처럼 생긴 거. 음, craft drill upgrade. 어, 드릴 업그레이드를 해라. 음, 상위 드릴이 두 개, 세 개 있을 거예요. 그리고 quest, inventory. 음, 이거 여기서 이제 씨앗을 줍니다. 뭐 있다. 음, 아, 오른쪽 거, 왼쪽 하단에 걸 주네요. 이런 거, 이런 게 씨앗을 줘요. 그쵸? 이게 주는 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 드릴 좋다. 색다른 점인데? 음, 뭐가 있나 보고. 헤이! 헤이! 어차피 다 정, 어, 이 밭, 밭, 맞다. 밭 있었지? 드릴! 나와라, 드릴! 일로와, 내꺼. Thank you. Thank you. 여기도 이제 감자. 감자를 다 심어서, 여기 감자. 감자가 많이 필요해요. 제가 말씀드렸죠? 감자가 여기는 음식이 돈이다. 어, water, your plenty, plenty, every day. 어, every day. 여기다가 넣어서, 음, 굉장히 느린데? 아까 튜토리얼하고는 틀리잖아. 너무 느린데 이거? 원래 이렇게 안 좋은가? 오케이, 이게 워크샵이죠? 작업대. 작업대. 보시면은, 음, 이걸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하죠. 그리고 이걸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는 이것도 material이 필요하고, 이거는 component, 아까 말씀드린 거 있죠? 부품. 음, 이렇게 이 할아버지한테 가서 이것들을 업그레이드 할 수, 음, purchase recipe. 이 사람으로부터 구입할 수 있다, 레시피를. 이거예요. 이 사람. 그리고 애니멀 두 개 구입할 수 있고, 아, 라마. 라마. 이거는 어, Pig, 이거는 cow, 소까지 할 수 있고요. Farming, 오, 스프링클러 할아버지한테도 구할 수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이 사람한테 가가지고 벌꿀집도 되고, 마요, 와, 잼, 어, 많은 게 생겼죠. 어, 드릴 업그레이드 있네요. Master drill, 그쵸? Rubber, 뭐 이런 것들, glass, 뭐 이런 것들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것 같고, 이거는 water filter, 음, 업그레이드, 와, 많다. 가방 업그레이드. 와, 패치가 정말 많이 돼 있는데? 와, 이거 잘 정리가 돼 있죠. 음, 영어가 그닥 몰라도 돼요, 여러분. 이거는 이렇게 영어가 필요한 그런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어, 지금 상자 있다. 어, 그래픽 좋고, 이거 진짜 이거 최적화 잘 됐다. 처음에는 진짜 어, oh yeah, component. 우선 이 마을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상자 또 있다. 야네들이, 야네들 이런 상, 그, 뭐가 있는 것 같은 것. 야네들이 씨앗을 줘요. 슝. 우선 마을을 깨끗하게 해줘야 될 것 같고, 감자도 한번 심어볼까요? Oh yeah. 하나 남았다, 하나. Recycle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거 recycle, 이게 많이 필요해요. 이게 지금 나오는 속도가 너무 느린데 이거 왜 이러지 이거? 원래 이랬나? 이해가 안 가네. Are you sure you wanna pick up recycler? No. 만들고 있잖아. 그럼 우선 음, 여기다가 감자나 심어보죠. 우선 감자나 심어봅시다. 오케이. 감자 다 심었고요. 물! 뿅! 뿅! 안 가? 안 가면은 여기서 이렇게 됐죠? 음, nice! 이게 지금 너무 느리다. 그 옆에 지금 어떠한 또 공장이 있죠? 수리, 수리할 수 있으면은 쓸 수 있는 그러한 건물이 있고요. 전 계속해서 아, 맞다. 저기 그 샵 한번 가볼게요. 샵. 샵. 부시는 건 나중에 부셔도 되니까 우선 저희가 갈 수 있는 지역이 지금 단 한 군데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길이 막혀 있어요. 드릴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음. Build cube ball, cube bot, 음, cube bot. 보세요. 이거 지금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지금은 음, 못하고 우선 샵. 정말 이 게임 재밌게 했었는데 컨텐츠가 얼마 없어가지고 음, 금방 접었거든요. 슝. 그때는 그리고 좀 렉이 좀 있었는데 지금은 전혀 없죠. 최적화가 잘된 것 같아요. 이 정도의 패치 속도면은 와, 이게 뭐 완성도가 되게 나왔을 때는 정말 재밌겠는데요. 여기에 지하실 가는 거 있습니다. 아, 여기 있죠? 역시 저희 기억력은 어나 이 자식. 예전에는 여기 밑에 내려가면은 그냥 공터였어요. 지하 공터. 오! 우와! 바뀌었다. 뭔가 이제 좀 업데이트 하려고 조금 이제 만들고 있네요. 와, 이거. 오케이. 딸기 계란. 새로운 레시피. 자, 원거리 공격하는 애. 야, 이 자식아. 오케이. 그리고 뭐 특별한 건 없고요. 철을 얻기 위해서는 이게 아이언입니다. 아이언. 아이언. 철을 줘요. 철을. 이 파랑색이 아이언입니다. 여기도 한번 다 와가지고선 싹 밀어야 되겠는데요. 오케이. 씨앗. 감자 씨앗. 음, 감자 씨앗도 많이 필요하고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 샵. 오! 이건 뭐야?
뭐야? 음, 그래. 아직은, 어, 됐다. 닭장이 필요하고요. 이건 뭘까요? 아무것도 안 되고요. 아, 여기, 아, 여기도 원래 그냥 연결되어 있는 곳이에요. 원래는 그냥 다리로 내려와서 연결되어 있는 곳인데 패치가 됐네요. 예전에는 여기까지만 업-, 업데이트가 됐었어요. 이쪽, 반대쪽. 이쪽을 부시고 나가면은 저쪽까지만 해가지고 업데이트가 됐었는데, 음, 이거는 지금 어, 예전에는 좀 반, 반대쪽 이쪽을 뚫고 들어가면요, 예전에는 저쪽 둔덕으로 해가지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문을 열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음, 모르겠네요. 네, 샵 할아버지 있죠? Hi Ellen, Ellen. Please enjoy your farm. You can get anything you need from my shop. 나의 샵에서 필요한 게 있으면은 뭐 사가라. So how do the shops even work here? Euro 달러? <laughs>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돈이 아니라 피, food, 맛있는 음식 스타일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돈이 된다. 이런 걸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오케이. In that case, show me. 부, 부, 여기 많죠? 음, 이건 지금 배운 거고, 보세요. 감자. 감자와 이거 prepared meal로 이걸 만들 수가 있고, 이게 이걸 만들 수가 있는 기계죠. 이게. 그리고 이거는 chicken core. Chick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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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cken. 이거, 이거 보이시죠? 상위 업그레이드. 이걸 빨리 가야 되겠다. 그러면은 baked apple, 사과를 애플, 이거 음식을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이것도 필요하겠죠? 그러면 토마토도 필요하고 스프링클러, lettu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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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배추죠? 이것도 필요하고, 음, 양배추도 구해야 되고, 얘가 시드를 가져옵니다. 얘가 시드, 씨앗들을 가져오는 애기 때문에 필수예요. 나중에. 음, 어쨌든 양배추 필요하고요. 토마토, 토마토를 어디서 구하지?
토마토를 어디서 구했지? 숭. 저 위에 올라가면 뭐가 있을까요? 슝! 뭔가가 뿅! 오케이. 아까 그 책 봤죠? 책? 책으로 뭔가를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 재료예요. 야, 음, 아마 또 열심히 하다 보면은 아마 토마토라든지 그런 씨앗들도 나올 거예요. 이게 지금 로딩 형태로 해가지고 맵을 하나로 했나봐요. 하나로 해서 음, 로딩이 안 걸리게끔 그 최적화 그런 부분을 하나의 맵 형태로 나가지고 최소화 시켰나봐요. 예전엔 연결돼 있었거든요. 붕붕 뿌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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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붕. 어, 상자 있다. 오, 여기 숨어 있다니 말이야. 현재로서는 감자만 나오죠. 감자. 어, 충분히 재밌을 것 같아요. 중중중중중중중중. 그리고 약간의 퍼즐도 있어요. 약간의 퍼즐. 뭐 그게 대단한 건 아니고 약간의 퍼즐도 존재를 하기 때문에. 오케이. 두두두두두두둥. 뭐 없나? 여기도 상자 있다. 어쨌든 아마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될 것 같긴 한데. 드릴. 뿅. 우선 좀 가볼까요? 됐다. 그 다음에 와서 recycle 우선 더 만들어야 되겠죠? 야, recycle 어딨냐? 어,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이렇게 와서 음, 음, 이 키를 누르면은 이렇게 되고, 야, 너, 너 나와봐. 일로 와봐. 이렇게, 이렇게 놓고 recycle. 이렇게 안 주면은 어쩌라고? 야, 속도가 너무 느리. 속도를 빨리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거 열심히 노가다 해놔야 되겠는데요? 이거는 먹을 게 없잖아요. 그쵸? 뭐 먹거나 뭐 그러한 게 없기 때문에 잠을 자면서 노가다를 좀 열심히 해놔야 될 것 같아요. 두두두두두두두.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지금 드릴 업그레이드를 해야 됩니다. 드릴. 음, 드릴 업그레이드. 이쪽 왔을 때 이거. 이제 이거 일곱 개를 모아야 돼요. 이거 일곱 개 모아서 드릴을 업그레이드 하게 되면은 이쪽으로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 옆 동네로. 옆 동네로 넘어가게 되면은 옆 동네에서 아마 토마토가 있을 거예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토마토가 있을 거기 때문에 음, 그 부분은 제가 업그레이드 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재밌죠? 충분히 재밌어요. 많이 업데이트 된 것 같고 평가도 정말 좋고요. 그래픽도 좋고, 그쵸? 그래서 어, 재밌으니까요. 다시 한번 제 영상을 보시면서 재미있겠다 싶으시면은 스팀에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좀 더 한번 지켜보세요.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